그러니까 초반에 안 뒤지는 게 존나 중요해요.
오케이, 오케이.
총 못 먹었어. 내려가는 중 2층으로. 형 뭐해? 어?
둘 다 개피.
오케이.
하나 기절.
오케이, 필. 두 발로 천천히, 천천히.
계단, 계단, 계단.
뒷코드 자체 하면 천천히.
사운드 좀. 야, 이거 올라온다. 계단도 올라간다.
확실해, 확실.
여기 계단.
계단 발소리 확인했어. 나 위에서 봐줄게. 찍어 눌러줄게. 계속 기절. 라스트 한 마리.
다커, 다커, 다커.
나이스.
같이 하자, 같이 하면 돼. 씨발.
뭐야.
나 보시다.
보시다, 형. 내가 해줄게. 나이스 샷. 좆될 뻔했네.
와, 나 보사.
이 집이잖아. 어? 그 집이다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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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아, 줘? 아, 씨발, 저격하는 거 봐. 똑같이 플레이하네. 얘 수류탄 없거든?
왼쪽.
내 쪽으로 와.
천천히, 수류탄 떨궈줄게. 수류탄 떨궜어. 수류탄 하나 더 떨궜다. 수류탄 떨궜어, 뒤에. 먹었어?
먹었어, 지금 하나.
오른쪽으로. 맞았다. 화염병.
살릴게, 그럼. 안 돼.
나이스, 사망. 끝.
아, 이 새끼 아이디 왜 나와? 1, 2, 3. 개새끼, 이거, 아.
이거 왼쪽 버기 타. 내가 오른쪽 오토바이 탈게.
야, 뒤에 뛴다. 두 마리, 두 마리, 형. 앞에, 앞에.
어디, 아, 보인다. 확인.
그지야?
오케이, 나이스. 아, 이거 파밍하면 되겠다.
쟤네 뭐냐? 저 사람.
파밍하자, 이거.
없을 것 같아.
까보자, 까보자. 괜찮아? 오케이, 커, 커, 커.
나이스.
보인다, 보인다.
어.
이거 보인다, 여기서.
무지개 집, 무지개 집 하면
이거 같이 쏘자, 이거 같이 쏘자, 깨박아.
어.
오케이, 바사, 바사.
나이스. 형 또 뛴다. 여기 ping, ping, ping.
살리는 거 커, 살리는 거 컷이야.
Nice. 바이디 한 마리.
사람 있어, 사람 있어.
카고 한 대 세게 형. 카고 한 대 뛰는 거, 뛰는 거.
안 보이는데?
필.
앞에 사람, 앞에 사람.
못 봤어.
폭, 폭, 폭.
트레이드 킬 할 거야.
폭, 컷.
내 수류탄 까는데. 이쯤 여기서 날라 수류탄.
오케이, 오케이. 나 갈게. 왔다, 왔다, 왔다.
이 하단집 왔다.
여기, 여기. 카카오, 바사, 바사, 바사.
Nice nice nice. 이거 먹고 연막하고 안전하게 먹게.
어, 먹고, 먹고. 오케이, 오케이.
뒤에 봐야 돼. 뒤에 애들 와야 돼.
나 지금 뒤 계속 볼 거야.
뛴다 뛴다. 살리러 간다 형. 오른쪽 오른쪽.
안 보여. 나한테, 아, 살리러 간다. 서클 줄는데 서클 줄어, 이거.
아
살리기 힘들걸?
살릴 것 같다. 한 마리 쟤 세 마리야 세 마리.
오케이, 오케이. 보는 중.
온다 온다 뛴다.
나이스.
뛴다 들어간다. 나이스. 쇼크사? 쇼크사네? 내 거 킬 떴고 뭐야. 한 마리가 쇼크사 했나 보다 형. 오케이.
야, 왼쪽 연막 쳤다, 이거. 뛴다, 뛴다. 깨박아. 핑 찍은데.
배불러 행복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.
자, 기절.
LCK 사장이 박미요.
뒤에 봐요. 뛴다. 바위 뛴다 형.
왼쪽 해안가 하나 기절. 해안가에 둘 있어.
나 조끼 다 나와.
여기, 여기 깨박아. 여기 핑 찍은데. 올라가서 싸우면 위험, 조심해.
오른 위에 뛴다. 300 300 300 여기 핑. 맞았을 거야 이거 한 대.
하나 기절.
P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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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
아, 위에도 조심.
내려와야 돼 저 쏘는 애 위에. 뛴다 뛴다.
또
나무 뒤 기자요. 내려오는 애도 있다. 자기장 자기장.
오케이, 오케이. 나 내려온 거 확인. 내려온 거 컷. 아, 라스트, 라스트. 컷! 나이스!
아! 잘 잡았다 형.
자리 기가 막히게 잡았다. 나이스.
좆될 뻔했다 중간에. 어우. 이 아니다 이거. 파란색. 앞뒤로 간다.
개새끼.
나이스. 아 개새끼.
일로 와, 이 개새끼.
진짜 아깝네.
나가, 이 새끼. 드디어 잡았네. 아, 이 새끼 진짜. 오른쪽 쪽집, 오른쪽 쪽집, 오른쪽 쪽집. 내 앞에. 오케이, 오케이. 바사, 바사, 바사.
나이스. 뭐야.
여기도 집도 있고. 우리 머리! 우리 머리!
두 마리 두 마리 왔어.
내 말에, 내 말에, 내 말에.
벌린다 얘네. 아 씨발. 내 앞에 나무. 나 양각이다.
확인했어, 확인했어, 확인했어.
뭐.
나 이거 갈 수도 있어. 안 죽어, 안 죽어. 수류탄만 안 들어오면. 왼쪽 집에서 존나 싸주고.
두 마리 기절이야. 세 마리 기절이야. 세 마리 기절. 천천히 해 그냥. 다 천천히 해, 천천히 천천히.
형 쪽으로 붙었어. 천천히.
세 마리 기절이야. 여기 올 거야. 여기 핑 찍은 데 올 거야. 오른쪽으로 넘어와야 돼. 두 마리 기절이거든. 와봐 와봐. 이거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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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야 돼. 이거 두 마리 기절이야.
어. 나 왔어, 나 왔어.
와줘봐. 이거 나무 뒤 올 거야.
형 가고 있어. 11부터 갈게.
여기 핑 찍은 데.
어.
잡아줘. 여기만 잡으면 돼. 연막 안 해. 연막 안 해.
사운드 좀 잠깐만. 사운드. 일로 와. 내 쪽으로 와. 더 돌아. 더 돌아.
왔어 왔어 왔어.
안 보여.
아, 오른쪽에 쏜다고.
아, 씨발.
여기서 쇼부를 봐줘. 아니면은 살리든가 뭐 쇼부를 보든가 폭을 까든가.
어쩔 수 없어.
나 여기 뒤에 오면 살고 이제 엉살.
자. 연막 쳐놔서 살라. 안전하게 할게.
연막 또 칠 수 있나? 어, 죽었어? 혼자 해야 돼. 혼자 해. 혼자 혼자.
아, 이거 사각이라 못 살겠다.
오른쪽으로 내려가서 내려가.
안전하게 할게, 그냥.
온다 온다. 애들 온다. 어어.
확인, 한 마리 확인했어.
올 거야 올 거야.
한 마리 포탑, 한 마리 인파이팅. 수류탄 날라오면 뒤집게.
오케이 오케이. 수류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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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류탄. 다시 원캐 잡고. 수류탄 왼쪽. 나이스. 오, 하나는 왼쪽으로 길게 뜨고.
아싸, 포탄 피하기.
수류탄.
어, 확인했어. 아, 씨발, 수류탄 뭐야, 또. 이거 왜 말 안 해줬어? 근데 이거 몰랐다, 나도. 응? 발소리야. 발소리 그쪽 왔다.
집에 있어?
붙었다. 담벼락에. 담벼락에. 그, 내 앞.
보시네.
알았어. 애매하다, 이거. 어?
보인다. 보이거든? 이거 올 것 같아. 한 마리. 뭐야, 사망? 못 잡았다 얘. 그죠?
뭐야? 집안에, 집안에! 머리 안 돼, 집안에, 형. 내 앞.
여기 하나 더.
얘 보급이야.
핑 찍은데. 기절 또 기절. 둘 기절.
새끼절이지, 셋.
어. 오른쪽으로 크게 돌아서 들어가자. 어떤데? 이쪽으로 들어가는 걸로. 오케이?
확인, 확인.
어, 내 앞에 사람, 내 앞에 사람. 여기 바위 뒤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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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왔어, 왔어. 우리 걸렸다, 나. 나 걸렸어. 바이디 대기.
왼쪽에 수류탄 닦았어. 왼쪽 바위에 붙어있다. 내가 수류탄 깐 거.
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계속 우리 누가 추격해오고 있어, 계속.
나 DMR 먹어야 돼.
여기서, 여기서.
보인다요? 두 마리 더 쏠게.
보이면 확킬 꽂아, 확킬 꽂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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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꽂아. 하나, 나도 확킬 도와줬어.
뒤에도 있어. 맨 뒷바위, 맨 뒷바위. 왼쪽 바위도 있고.
다 컷, 다 컷. 이거 다 컷이고, JSK 있어, JSK.
바위 다 뺀 거야? 집 라스트.
쟤만 조심.
13명? 위치가 어딘지 모르겠다.
내 뒤에 있어, 하나.
이 소음. 거기 못 봐줘요. 나이스.
아프리카 팀이야, 이거.
두 마리가 또 잠그고 있다. 총 쏠게. 여기 바위 한 마리랑 한 마리는 모르겠다.
오케이, 천천히, 천천히. 내가 뭘 해든 내가 해줄게. 기다려봐. 보인다. 하나 눕힐게. 여기 핑 찍은데, 핑 찍은데 폭 가면.
잠깐, 줘. 사운드 좀. 사운드 좀 줘. 나 전파가 배경이긴 한데.
난 전파 가방 아니야.
아, 바꿨다. 봐봐. 연막 까줄게. 들어와. 아, 씨발, 물귀신.
이거 나는 안 돼. 나는 못 살아. 나는 못 살아.
사운드 좀. 아, 까비.
아, 이거 아까 그 팀 그대로다, 이거. 죽었다.
스카이 뒤졌고. 아, 개새끼, 진짜. 아! 오, 나, 4명 기절.
개새끼. 와봐.
거기 같이 가죠? 4명 기절?
옥상 하나야, 옥상 하나. 4명 기절.
가줄게요. 천천히.
두 마리다. 2층에. 푸시 갈게. 너 거기로 푸시하지 마.
형 쪽 아래로 가줄게. 근데 멀다, 그럼.
2층으로 갈 거야, 이거.
이거 하나.
나 와줄게. 나 봐줄게. 뺄 거야? 나 1층이다, 형.
BJ 팟 하나 남았어.
걔 BJ들 아닌데?
하나 남았어. 그 옥상이 BJ인 것 같아. 가자. 다 커. 다 잡았어.
그냥
다 잡았어. 다 잡았어. 다 잡았어. 끝, 끝, 끝. 개피. 피 나이스.
기절.
연막 치고 살리면 돼. 연막 치고 살리면 돼.
연막 없어요.
저 M4 있다.
연막 없어.
M4.
아, 좋겠다.
아, 연막 떨궜어.
연막 줘, 연막.
연막 떨궜어. 연막 떨궜어. 연막 떨궜어.
아, 씨발. 이거 애매할 듯. 아, 이거 죽겠다.
눌러줘, 눌러줘, 눌러줘. 그냥 뒤로 와서, 뒤로 와서, 뒤로 와서. 뒤로 더 와서. 오케이, 오케이.
아,
아, 빨리 눌렀으면 살긴 했는데. 피 감아, 피 감아. 아, 저 새끼 씨발 계속 쫓아오냐?
저 연막 안 펴거든?
왼쪽 많이 싸우니까.
굉장하게 올려. 봤다, 형. 와, 잠그고 있네, 바깥에서.
모텔에서 넘어올라고. 모텔에서 넘어온다. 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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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 도로, 도로, 도로.
이제? 그래. 또 여기 카지노 뒤로 갔다. 기절, 카지노.
내성발톱 죽였어.
아, 쏘리. 아, 이게 높네. 아, 좋겠다. 여기 두 마리. 천천히. 나 글로 갈게, 글로 갈게. 나 카지노 들어갈.
옥상이야? 아예 옥상이냐고 너.
담벼락이야, 형. 모텔. 나 옥상이야, 나 옥상이야.
상대는.
온다, 붙는다. 붙는다, 붙는다. 사프레 그쪽으로 붙을 거야. 나 1층으로.
이제 내려오지 마, 내려오지 마.
안 내려갈게. 옥상이야, 나 아직 그럼. 콜 줘. 알았어, 천천히. 아, 저 새끼 대가리만 갖고 잤네.
잠깐, 내려와.
아이, 받아줘요. 받아줘. 뛴다.
붙어줄게, 붙어줄게, 붙어줄게.
그 붙은 거 같은데?
쏘자, 쏘자, 쏘자. 오토바이 사운드?
오토바이 지나가.
타봐, 타봐. 가자, 이거 가자.
가야 될 듯. 잡으러 가. 레이지 딱 붙어. 존나 낀다, 여기. 사이즈 낀다. 내 쪽 올린다, 형. 내 쪽 올린다. 얘 두 대 맞은 얘. 더 빼야 돼. 나 해우수 이거 try 해야 될 듯. 이거 뒤에 너무 불려.
어, 해요.
아, 제발. 아, 좆됐다. 버려. 아, 씨발. 나 두 번째 기절이 안 될 듯. 버려, 버려. 아, 해우수 쪽으로 가야 돼. 아, 이 새끼들 왜 있는 거야. 아, 너무. 아, 이거 아쉬운데.
나이스. 아, 형 쪽으로 붙을걸.
내가 해볼게.
저거, 제 라스트 한 마리고, 먹는다, 내가. 까비. 나이스, 머리. 나이스 샷! 지렸다, 형. 나이스, 한 마리.
어디서 파란색 쳐 미쳤어? 미쳤어? 온다.
가겠다, 가겠다. 올른다. 나이스. 지렸다, 형.
쟤는 아까 걔.
천천히 간다. 아, 못 닦는다. 나이스!
아까 너 잡았던 얘?
나이스, 재문가. 오늘 자기장 왜 이렇게 반대로 튀냐? 너무 반대야, 진짜로. 어이씨, 차 없고. 아씨. 핵이네, 이 개새끼. 아니네. 잠깐만, 이거, 총소리가 핵인데? 이 새끼 뭐야? 핵이야, 뭐야?
아니, 핵 아니야.
조끼 리턴해야 돼. 쟤 죽이면 딱 탁 들어갈게. 두 마리, 사. 뺏겼다, 형, 다. 한 마리 떴고, 나이스. 한 마리 뺏겼어. 와, 지키고 있어. 3대 1일 것 같아.
아, 까비.
아,
아, 한 대를 맞네.
이따 2층 집, 2층.
나 수류탄 있어. 까볼까?
기절, 기절, 기절.
안 죽일게.
바로 자. 왔다, 하나 더. 내 앞에. 백업 좀.
자, 잠깐만, 사운드 좀.
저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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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크, 다크.
잠깐 먹어. 잠깐 먹어.
어.
SR에 누가 나 쏘나?
이상해 컷.
오케이. 도로에 딱 있어?
이거 돌집에서 먹으면 돼. 아, 왼쪽, 왼쪽. 아, 나 죽었다.
어.
죽었어, 죽었어. 죽었어. 못 살려, 못 살려, 이거. 못 살려, 혼자 해야 돼.
됐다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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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! 오케이.
아, 이거 씨발 오른쪽이.
아, 이거 내가 못했다.
아, 나
내가 못했다. 아, 씨.
진짜.
온다, 온다, 온다. 하나, 둘.
셋. 나 본 거 셋, 세 마리?
이게 세 마리, 세 마리 온다. 내 앞에 사운드.
근데 왜 못 봤어?
얘가 기절시킨 거 찾아야 돼.
약방 갈게, 약방.
이거 잡고 가자.
어.
내 뒤에. 두 마리다, 두 마리다.
놓친 거 같은데?
보 두 마리다. 보 두 마리야.
돈 모아야 돼. 영양 만점이야, 아주.
한 마리 더 있어. 컷.
컷. 앞집에서 오른쪽, 왼쪽. 왼쪽 뛴다, 형. 두 마리 뛴다, 두 마리 나갔다. 킬각 나오면 쏠게.
보자, 이거. 쏠게.
길리스트 여기. 두 대개.
너 못 살리게 해야 되는데?
바위디. 그럼 나무 뒤에도 있다, 나무 뒤.
아, 그 지금 거기 있는 거야?
나무 뒤야. SR이거든? 저기 옆에.
뒤져라, 개새끼. 나이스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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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나이스 샷!
깔끔하잖아, 수류탄. 정확도 100%.
좋았다.
오케이. 어이, 오른쪽, 오른쪽 뛴다. Ping, ping, ping. 이지상 컷, 이지상 컷. 왼쪽 뛴다.
자.
왼쪽, 왼쪽, 왼쪽. 야, 얘 사람이다. 씨.
뭐야.
아, 씨. 어, 미안. 아, 뒤에도 있다. 너 뒤에도 있다.
뭐야, 이거. 존나 아프고.
아, 얘가.
이거 양각인데, 나 지금?
약 먹고 깨봐, 깨.
저 안 쏠게.
길리 뛴다, 길리 뛴다. 이거. 너 방향으로 존나 뛰는데? 온다.
이거 오바야?
나이스. 너!
안 오바야?
보여주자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하나 기절.
어.
안 보자. 끝났거든? 끝났거든? 천천히.
어.
지금. 오래 볼 거면 오른쪽 하단으로 내려가거나. 오래 볼 거면.
잠깐만. 잠깐만.
초소했다.
저 초소에.
초소했다. 이거 엎드려도 발가락이 다 보여. 깨려봐. 지금이니? 기절이야?
아, 씨발, 기절이야.
깜빡 누르고. 바위 뒤 엎쳐있다, 쟤. 살리러 갈 거야.
천천히 할 거야.
살리러 가면 죽여.
좀, 사운드 좀.
깨려봐. 삼떡도 찾았다.
C4 같은 소리 뭐야?
오른쪽에도 사람 있었어. 1평집 라인 쪽. 오른쪽 뛴다.
눈빛 교환했어.
오케이. 쟤 와야 돼.
이거
쟤는 먼저 와야 돼. 그 오른쪽이 먼저 와야 돼. 잠겨.
잠깐만. 어?
어.
저기 있구나.
나이스 레이저. 나이스 레이저. 왼쪽 위.
사운드. 사운드 좀.
완전 꼭대기. 양념이 밖에 나 있다.
사운드.
깨봐. 오른쪽 하나. 싸운다. 1대1 1대1 1대1.
1대1 1대1. 방향. 바위까지 먹으면 되나?
쟤 양용이 타고 있겠다. 타나? 양용이? 양용이 탔다. 하나 껴야 돼.
차 수리 좀 양용.
하나 껴야 돼. 나왔다, 쟤. 수류탄. 나이스 째깨로. 죽었다.
아, 이게?
하나, 둘, 셋, go. Nice! 맞아?
해줬다, 한 건.
이거 맞아, 깨르봐?
내 손으로 끝낸다요.
2번 디귿자 둘.
바깥 쪽 화장실 온다.
푸시한다, 푸시할란다.
화장실 온다. 나 이거 계단 지켜야 돼요. 화장실?
하나 더.
어디? 위치?
몰라, 몰라. 뛴다. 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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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 깔끔하게 기절.
방향이?
열받아서 확 찍었어.
잠깐만, 내 쪽 붙었다. 바깥 봐, 씨발. 간다.
아, 쏘리.
가면 살려?
여기 못 살려, 못 살려. 와, 이거 다 잡은 건데 이게 안 죽네. 거기다, 저 앞에다가. 차 안 터지게, 차 안 터지게. 거긴 차 터지고. 근데 이게 때려봐.
아니, 탁자 테이블이 너무.
아, 씨발.
이거 안 터질 수가 없겠는데?
아니, 내가 말했잖아.
나도 들어가야 돼.
차, 아, 거기 세워놔, 거기다. 그렇게. 그렇게 세워.
한 번 더 못 가면 던질게.
아우!
어?
너가 너 손으로 끝내준다며. 말 좀 들어줘, 제발.
말 들었잖아. 가서 죽은 거잖아. 오더 듣고. 말은 들었다. 나 창고 가.
씨.
여기 내린다. 1킬.
일할게요.
사냥 시작한다.
네.
내 쪽 둘 더 온다. 내가 강해지게 수련해준다. 맹수식 백으로. 내 쪽 둘 붙었어.
기절이요. 바꾸세요.
감사합니다.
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 나이스. 야, 이거.
깨박이 방요.
밖에 나가신 다음 세차장 샤워 부탁드립니다. 족박 새끼들아. 새끼들은 지들이 잘하는 줄 알아요. 지들이. 예? 적당히 못합시다. 적당히.
자, 제가 썩이 형 깨끗하게 씻겨줄게요. 가자! 리벤지 가야 돼 이거.
진짜 진짜 이거 걸고 해.
안되겠다. 다음에 좁힌다.
아, 이거 걸고 해.
이걸 간다 뭐.
이거 아니, 이거 걸고 해.
이거 세차장?
아, 세차장.
오케이, 한번 더 가 그러면.
세차 한 번 더 가.
안녕, 가보겠습니다.